이래도?
아, 뽀뽀한 거야? 근데 너 왜 그랬냐?
사귀는 사이끼리 뭐 어때?
누가 사겨?
너랑 나. 어제 우리 술 마시면서 서로 이야기하다가 사귀기로 했잖아.
어, 뭔 개소리야. 내가 니랑 왜 사겨?
화내는 것도 귀여워. 더 자고 일어나서 연락해, 자기야.
아, 이게 뭔 상황이야? 얘들아 다 X같다.
왜 코인 박음?
아니, 세훈이랑 어제 우리 집에서 저녁에 단둘이 술 마심.
그게 왜?
아침에 눈 떠보니까 같이 자고 있었음.
와, 땀땀 따라따라 땀땀땀.
그게 왜?
세훈이가 내 옷을 입고 있었음.
아, 그니까 그게 왜?
야, 이 비... 못쏠 새끼야. 옷을 갈아입었다는 건 거사를 치렀을 수도 있었다는 거잖아.
못쏠은 너고 병 새끼야. 난 금비랑 사귀었었어.
아하, 너랑 사귀다 잠수 타신 분.
정현아, 너는 진짜 비호감이다. 애가. 금비가 잠수 보면 네 미래 여친은
이응이응, 내 미래 여친은 뭐?
아, 죄송. 안 생길 것 같아서 할 말이 없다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나 세훈이랑 사귄다는데 난 기억이 없다, 땀땀.
<laughs> 그럼 앞으로 세훈이랑 좋은 기억들로 채워나가.
아니, 난 혜윤이가 끌린다니까.
그럼 혜윤이를 만나.
아니, X나 지금 상황이 복잡하잖아.
잘 풀어나가 봐.
아, 이 개 새끼들. 야, 자세한 건 이따 술 한잔하면서 이야기하게. 인생 맥주로 와.
아니, 무슨 고추들끼리 자세한 건 만나서 얘기를 해.
야, 저기는 스무 살 되면 무조건 와야 되는 핫플이라고 소문이 나서 어린애들도 존나 많이 온다.
오케이, 지금 출발했음.
아니, 어디 인생 맥주. 전국에 매장이 이백오십 개나 있구만.
저 돼지 새끼는 먹을 것만 존나 잘하네. 카톡으로 보냄.
와, 존나 땡다.
아니, 그럼 너 솔직하게 유세훈이랑 끝까지 다 한, 한 거야?
아, 진짜 모르겠어. 기억이 아예 안 나.
내가 보기엔 너 아무 일 없었어.
왜?
너 만취하면 그 잘 안 되잖아.
야, 먹는데 그런 얘기를 하냐.
아, 근데 스바 왜, 왜 같이 자고 있었지?
야, 근데 세훈이가 너네 집에 어떻게 왔냐?
아, 몰라. 어떤 개 새끼 우리 주소 알려줬나?
야, 이거 되게 맛있다. 티오돌 하나 더 시킬게.
야, 근데 너 이제 누구 만날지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너 얼굴은 누가 더 마음에 드는데?
얼굴은 세훈이가 좀 더 이쁘지?
성격은?
성격은 혜윤 누나가 좀 좋은 것 같고.
매력은?
음, 매력은 둘 다 너무 괜찮은데?
그러면 네 머리가 시키는 사람은 누구고 이 가슴이 시키는 사람은 누군데?
나 살얼음 생면 하나 더 시켜도 돼?
정인이 밥 안 먹었어?
아니, 아침 먹고 점심 먹었는데?
아, 저녁까지 해결하겠다는 마인드.
아니, 점저. 어차피 뿜빠이니까 많이 먹는 게 이득이에요.
와, 이 새끼는 진짜로 한결같이 비호감이다.
아니, 장재민, 그래서 넌 누군데?
음, 머리로는 혜연 누나가 맞는데 뭔가 마음으로는 자꾸 세훈이가 좀 끌려.
근데 내가 봤을 때 혜윤 누나 만나는 게 무조건 맞아.
어, 왜?
아니, 너 고딩 때 유세훈 때문에 존나 힘들어했잖아. 그리고 그 새끼 내가 보기에 지금도 남자 너무 많아.
네가 어떻게 알아?
아니 안 봐도 비디오지. 원래 한 번 남자 많은 애들은 끝까지 남자 많아. 너도 어장이야.
맞아, 나한테도 연락 옴.
내가 저번에 물어봤을 때 너 세훈이랑 연락한 적 없다며.
아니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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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는 거지. 그냥 너 연락 후에 왔다고. 너 연락 후에.
뭐라고 하는데?
그, 그냥 질이 좀 나쁜 애 같았어. 야, 그 쓸데없는 얘기고 너 이거 자체를 고민하는 게 바보야, 임마. 누가 봐도 혜연 누나지.
그래, 너네 얘기 들어보니까 혜연 누나랑 사귀는 게 맞다.
그럼 유세호는?
뭐 유세는 뭐 정리해야지 뭐. 어 누나, 나 안 그래도 누나 전화하려고 했는데.
재민아, 유세훈이 누구야?
어?
아니, 유세훈이란 사람한테 갑자기 디엠 와서 자기가 너 여자친구라던데?